안녕하십니까, PD 데릭입니다. 이번 영상은 피프티피프티 Starry Night 새 음원이 공개된 이후 여러가지 소식들을 짤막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새로워진 피프티피프티 Starry Night 뮤비 1000만 뷰 돌파. 1000만 뷰 축하드립니다. 스타트가 너무 좋습니다. 피프티피프티 새로워진 피프티피프티 Starry Night이 이제 유튜브 조회수 1000만 뷰를 기록했다. 그래서 기사가 이제 1000만 뷰가 됐다고 기사들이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 멤버들로 활동을 시작해가지고 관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린 그 리뷰 영상이나 다른 영상에서도 댓글이 계속 많이 달리고 있고, 60대신데 처음으로 아이돌 음원을 샀다 이런 분도 댓글을 다시고요. 25년 만에 서태지 이후에 앨범을 샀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지금 아직 그 예약 구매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20일 날 이제 판매가 되는 피프티피프티 미니 앨범, 많이들 예약 구매해 주시고요. 기사를 잠깐 보면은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좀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지금 피프티피프티이고요. 뮤직비디오 공개 하루 만에 100만 뷰. 그래서 유튜브 인기 음원 급상승 동영상으로 기록을 당일 했고요. 지금 9일 만에 1000만 뷰, 이제 계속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1000만 뷰, 2000만 뷰, 3000만 뷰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Billboard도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Starry Night이 그 1집의 큐피드도 그렇고 이 Starry Night도 그렇고 뭐 임팩트가 없고 밋밋하다 이런 평도 있지만 너무 자극적인 것들을 우리 이제 KPOP 일반 팬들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막 새롭거나 특이하거나 뭐 멜로디 라인이 확확 바뀌거나 뭐 이런 장르가 바뀌거나 이런 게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약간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지만, 전홍준 대표님이 추구하는 그런 이지 리스닝 하면서 전 세계 어느 국가도 다 들어도 무난하게 따라 부르고 무난하게 춤을 추고 무난하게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이런 음악을 좀 추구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Starry Night도 이게 계속 들으면 들을수록 좋고 약간 이제 신선하면서 청량하면서 청순한 그런 느낌, 그리고 굉장히 산뜻하고 그런 느낌, 제가 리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무슨 아프리카건 남미건 유럽이건 아시아건 어느 나라 사람이 남녀노소 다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악이다. 어느 장소에나 잘 어울리고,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음악이고 굉장히 이제 성과가 좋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것 같다. 그래서 지금 타이틀곡이 지금 아직 안 나왔고 서브 타이틀도 지금 아닌 것 같습니다. Starry Night. 그리고 서브 타이틀 곡이 또 나오고 그 다음에 타이틀곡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Starry Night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어트랙트 측에서 전홍준 대표님이 완전히 힘을 기울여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진 않는 것 같은데요. 근데 뮤직비디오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곡이 어느 정도 이제 성과를 낼지 모르겠지만은 BIILBOARD에 이제 좀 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BIILBOARD에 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유튜브 조회수와 이제 스포티파이 그런 이제 스트리밍 수 이렇게 하면서 그걸로 이제 BIILBOARD에 핫백에 진입이 돼서 이제 앨범이 나왔을 때는 그 줄 세우기 있지 않습니까? 멜론 차트 줄 세우기 말고 BIILBOARD 차트에서 1위부터 5위까지 쫙 50-50로 줄을 세우는 그런 성과를 얻으면 진짜 좋겠다. 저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피프티피프티 Love Tunes 미니 앨범의 이제 로드맵 이렇게 이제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을 보면요. 이제 9월 7일, 6, 7일에 컨셉 포토가 공개가 되고요. 이제 9일 날 내일 모레죠. 이제 트랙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SOS라는 곡이 타이틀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 곡하고 이제 곡 트랙 리스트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일, 11일, 9월 10일, 11일 해서 두 번째 컨셉 포토가 나오게 됩니다. 컨셉 포토도 사진을 굉장히 잘 찍은 것 같습니다. 되게 이쁘게 되게 잘 찍었더라고요. 예, 그리고 9월 12일 날 비주얼 클립, 예, 그래서 이제 영상 클립, 짧게 비주얼 클립이 멤버나 팀 비주얼 클립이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2일에 하이라이트 메들리, 13일에 하이라이트 메들리. 그래서 이 Love You Tunes 앨범의 곡마다 그 하이라이트 후렴 부분을 메들리로 쭉 이어가지고 이제 한 소절 한 소절씩 메들리로 이어진 그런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제 공개를 하는 것 같은데요. 들어보면은 들의 어떤 장르라든지 어떤 느낌이라든지 곡의 분위기 그런 것들을 이제 13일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6일에 뮤직비디오 티저, 첫 번째 거, 이제 첫 번째 뮤직비디오 티저, 이게 아마 서브 타이틀곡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19일에 또 9월 19일에 뮤직비디오 티저 두 번째, 이게 이제 아마 SOS 타이틀곡의 티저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공개된 Starry Night이 맨 처음에 이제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이제 서브 타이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메인 타이틀곡의 SOS가 요 두 번째 티저로 아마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뮤직비디오는 1집에도 전곡을 뮤직비디오를 미니 앨범도 다 찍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세 곡은 뮤직비디오가 찍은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세 곡은 찍고 지금 한 미니 앨범이 지금 5곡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4곡 내지 5곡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아마 전부 다 뮤직비디오를 찍지 않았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곡 싱글을 내는 것보다 너무 고마운 사람들이 많아서 미니 앨범으로 이거 보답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전홍준 대표님이 투자를 아끼지 않고 이 뮤직비디오에 굉장히 많은 자금을 투자를 해서 투여를 해서 굉장히 고퀄리티의 뮤직비디오가 나왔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 곡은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된다. 근데 나머지 두 곡은 뮤직비디오가 지금 공개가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두 곡도 아마 뮤직비디오가 만들어졌을 것이다. 예, 뉴진스나 다른 르세라핌도 그렇고요. 이제 타이틀곡은 뮤직비디오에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나머지 곡은 일단 저예산으로 영상을 이렇게 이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투자가 많이 됐기 때문에 다른 곡들도 다 고퀄리티로 찍지 않았을까 기대가 되는 그런 뮤직비디오입니다. 그리고 9월 20일에 대망의 앨범이 출시가 되고 뮤직비디오도 이렇게 이제 릴리즈가 되는 9월 20일이 이제 모두 공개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엄청나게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이제 뭐 어떤 곡이 좋다, 뭐 기사도 엄청나게 나올 것이고요. 또 홍보도 여기서 이제 엄청나게 투여를 해서 홍보도 많이 어트랙트를 해서 하게 될 것 같고요. 홍보를 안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그 BTS가 BIILBOARD top 넘버원을 이제 연속해서 이제 낼 때마다 이렇게 기록했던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곡이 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컨셉 포토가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멤버들 한 명 한 명 컨셉 포토가 공개가 됐고, 보니까는 아테나, 한국과 스웨덴 이중 국적이고요. 이제 아이돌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고 영어가 가능하고 또 청순하고 굉장히 세련된 이미지, 세련된 이미지고 또 이렇게 약간 총명해 보이고 똑똑해 보이는 그런 아테나입니다. 마지막에 공개가 됐었죠. 그리고 이제 하나, 노래하는 하람인가요? 유튜브 채널을 했었고 자기가 노래를 부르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었던 이제 하나인데요. 굉장히 이쁘고 착해 보이면서 뭔가 이렇게 좀 똑똑해 보인다는 느낌? 눈이 총명하고 되게 이쁩니다. 그리고 또 선한 이미지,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기타도 연주가 가능하고요. 노래도 이제 굉장히 잘하고 노래를 보컬 이제 메인 보컬로도 할 수 있고 코러스도 굉장히 잘하고 기대가 되는 그런 하나고요. 그 다음에 예원, 귀여운 느낌, 이 피프티피프티 멤버 중에 가장 귀엽다 이런 느낌, 소녀소녀하고 또 약간 막내 같은 또 천진난만한 그런 느낌, 이 사진에서도 약간 그렇게 찍은 것 같고요. 일단 예원의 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쁘다고.
이쁜 것 같습니다. 비주얼 담당인가요? 뭐 그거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귀엽고 청순하고 소녀 같은 천진난만한 예원. 예원도 오디션에서 굉장히 춤과 노래 이런 것들을 실력 발휘를 많이 했는데 이제 탈락을 하게 됐었죠. 기대가 많이 되는 멤버입니다. 그리고 연습을 아마 많이 해가지고 뮤직비디오에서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줬고요. 다른 뮤직비디오나 그 음악에서는 어떻게 이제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문샤넬. 문샤넬이 가장 이제 피프티피프티 새 멤버 중에 인기가 가장 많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개인적인 생각이, 다른 멤버들도 인기가 많지만 문샤넬이 또 뭔가 이국적이면서 서구적인 느낌이면서 약간의 도발적인 느낌이 있다. 어린 친구한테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은 남자들이 굉장히 빠져들게 이렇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는 문샤넬이다. 그래서 남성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비주얼적으로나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이 매력이 있는 그런 멤버다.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이중국적이기 때문에 영어가 네이티브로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그래서 이런 멤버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그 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왜냐하면 이제 바로 해외 진출을 해야 되는 그런 피프티피프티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BIILBOARD 행사에도 이번에 인터뷰를 했죠. 영어로 인터뷰. 문샤넬 기대가 많이 되고, 지금 제가 이제 짧은 짤 영상에서 보니까 이제 뮤직비디오에 이제 뭐 그 문샤넬의 의상을 가격으로 이렇게 매긴 그런 이제 부분이 나왔는데요. 뭐 벨트는 어디 거고 옷은 원피스는 어디 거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었습니다. 자라고 뭐 어떤 제품들인데 가격이 나왔는데, 일단 이제 그 댓글에 문샤넬은 그냥 명품이기 때문에 뭘 입어도 다 명품이 된다. 그게 이제 정답이었습니다. 명품이다. 뭐 이런 얘기를 댓글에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나, 리더 키나, 무조건 키나가 리더죠. 연습생 생활 8년 동안 산전수전 다 겪고 별의별 일 다 겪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좌절도 많이 했을 거고, 데뷔를 앞두고 좌절을 많이 했을 거고, 연습 또 회사도 여러 번 옮기게 됐었고, 또 엄청난 소용돌이에 휘말려 가지고 일단은 멤버들과 나갔다가 다시 이제 합류를 하게 됐고, 부모님의 어떤 그런 역할도 있었고, 연습생 생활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들 저런 상황들 다 겪으면서 옳은 선택을 했고, 그 키나가 진짜 리더로서 이제 역할을 잘 해줘야 되고, 그런 역할을 리더로서 지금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 키나가 돌아왔을 때 이제 장문의 글을 쓴 게 있습니다. 그거를 보면은, 아, 이 친구가 생각이 굉장히 깊고 표현을 굉장히 적절하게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프티 얘기는 하고 싶진 않지만 지금 상황에서 그 친구들이 글 쓴 내용하고 키나가 이제 돌아와가지고 글 쓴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키나는 굉장히 생각이 깊고 글도 잘 쓰고 이제 이런 표현도 굉장히 정확하게 하면서 공감할 수 있는 글을 굉장히 잘 쓴다. 글을 잘 쓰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왜냐면은 일단 음악하는 사람들은 가사를 많이 쓰기도 하고 또 래퍼 같은 경우는 계속 랩을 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글을 계속 써야 됩니다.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의 그 랩 가사라든지 노래 가사라든지 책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서 자기가 계속 이렇게 랩을 하면서 쓰는 버릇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멤버들보다는 약간 가사라든지 어떤 그런 글 쓰는 능력이 조금 랩하는 분들이 조금 뛰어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리듬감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키나가 리더로서 어린 멤버들을 잘 이렇게 컨트롤 해 나가면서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이제 한 곳을 보면서 같이 멤버들이 한 곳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또 리더십으로 이끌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전홍준 대표님 보면서 똑같이 따라하면 될 것 같고요. 나이가 많고 리더의 입장은 이제 희생하는 자리니까 본인이 좀 희생을 하면서 동생들을 좀 케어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감동의 팀이, 전설의 아이돌 팀, 레전드 팀이 계속 만들어지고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키나에 또 기대가 많이 되고, 요번에 이제 좀 청순한 컨셉으로 소녀 같은 감성으로 이렇게 이제 또 사진을 찍으니까 이미지가 조금은 다르게 보여지긴 합니다. 전보단 좀 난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게 단체샷 되게 이렇게 귀엽게 이쁘게 또 천진난만한 이런 자유로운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요. 예, 한 명 한 명 다 굉장히 이쁘고 선해 보이고요. 또 멤버들이 우리 그 아재들 팬들은 굉장히 이제 착한 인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항상 겸손한 자세로 그런 선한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전홍준 대표님이 팀 훈련을 굉장히 인성교육이라든지 춤, 노래 육성을 아마 잘 하신 걸로 예측이 되어집니다. 피프티피프티 세컨 미니 앨범 Love Tunes의 예약 판매 안내, 요게 이제 수정된 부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처음에 공개됐을 때보다 이제 수정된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래서 판매처가 이렇게 예약 판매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앨범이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두 가지 스타일을 한꺼번에 판매하는 그런 판매처가 있고요. 그냥 한 장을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이제 판매처들이 있고요. 지금 댓글을 보니까 무조건 예스24, 피프티피프티 어트랙트의 이제 투자사인 예스24에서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세 곳은 애플뮤직과 에버라인, 그 다음에 K-팝 스토어 세 군데는 특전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어떤 특전인지는 이제 잘 모르겠지만 팬사인회 뭐 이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확인되면은 이제 또 공지해서 올리겠고요. 20일 날 이제 판매가 되면서 그 이후에 이제 배송이 될 예정이니까 이제 살펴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한 10장 정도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앨범 러브튠스 이제 피프티피프티 미니 앨범 구성을 보면은요, 이제 앨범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웃박스는 이렇게 그 사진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옵니다. 예, 두 가지로 나오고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사시는 분도 있고 한 가지만 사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이제 자율 선택이고요. 핑크가 있고 약간 보랏빛 요런 앨범이 있습니다. 러브 버전이 있고 튠 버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CD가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가고, CD를 이제 들을 데가 없다. 다 MP3로 듣기 때문에 이제 스트리밍으로 듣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뭐 앨범 이제 기념으로 이제 가지고 계시고요. 이거를 뭐 버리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사진 포토카드가 들어가는데요. 포토카드 이제 멤버들의 이제 포토카드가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멤버들 포토카드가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랜덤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패키지, 이제 스티커 패키지, 예, 스티커가 이렇게 이제 몇 장씩 이렇게 들어가고, 요 피프티피프티 지금 그 디자인이 이제 또 새롭게 바뀌었죠. 예, 디자인이 뭐 참, 우여곡절 끝에 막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요렇게 새롭게 아예 이렇게 이제 앨범 나올 때마다 어떻게 보면 피프티피프티 <laughs> 이 로고가 바뀌었습니다. 예, 지금 모 회사 주작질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바뀌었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좀 안정적이고 귀여운 이런 펑키한 이런 이미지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아코디언 라일리 카드, 요거는 이제 가사가 들어가는, 예, 그런 카드입니다. 카드가 이제 쭉 붙어 있고, 이제 곡 한 곡당 가사가 이렇게 쭉 붙어 있는 이제 그런 사진, 예, 그렇게 지금 들어가고, 핑크 러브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튠은 또 이렇게 들어가고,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포토카드가 이제 개인 멤버의 포토카드가 이제 아마 들어가는 걸로 예상되어지고요. 이제 개인 멤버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포스터, 폴딩 포스터, 예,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요런 품으로 이제 앨범이 들어가고, 저는 이제 앨범에 전홍준 대표님의 어떤 사진도, <laughs> 전홍준 대표님의 사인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이런 게 살짝 끄트머리에 들어가면, 책자 같은 곳에 이제 들어가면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 기념으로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앨범을 이제 예약 구매 여기 좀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 장 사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께 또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구매 예약 사이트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21,000원입니다.
포토카드 앨범 그런 구성, 랜덤 포토카드도 이제 들어가고요. 여러 장 사가지고 이제 좀 주변 조카들이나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나눠줘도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피프티피프티 이제 로드맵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소식들이 있으면은 또 영상 업로드 하고요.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은 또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프티피프티 계속 성장해 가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